자, 이 장면에서 멋진 묘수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
함께 있길 바란다.
십 초 드리겠습니다. 차를 주고, 차를 주고, 자, 여기서 차가 어떤 걸 먹을지 한번 보십시다.
내 쉼터야, 당신이 내 감정의
이거 먹으면 장군아 쳐놓고 이거 먹고, 아, 안되나? 못 먹죠, 장군아. 상대는 이 차 먹으면 여기 가서 장군아 애통입니다. 네? 장군아 쳐놓고요. 장군아 쳐놓고 차 죽으니까 일단은 내리겠죠.
당신의 눈은 별처럼 빛나네.
대차례예요. 여기서 이기는 수 나왔는데 이겼잖아요. 지금 차가 잡혔어요. 지금 포가 못 먹어요. 여기 포길 창, 장, 장군 때문에 차가 하나 날, 날쳐 딱 잡혔잖아요. 이렇게
당신이 내 우주야, 당신이 나의 별이야.
포가 못 먹습니다. 일단은.
이 무한한 우주 속에서 당신만 내 맘을 밝혀준다.
그쵸? 다르죠? 포만 먹어, 못 먹어요. 이거 굉장한 수순이죠. 이거
당신의 목소리는 청량한
장군 바꿔요. 일단은.
처럼 당신의 온기는 부드러운 바람처럼 이 조용한 밤에 당신과 함께 있길
일단 빠지고요. 굉장한 수순이죠.
당신이 내 영혼의 쉼터야, 당신이 내 감정의
상대가 말을 먹을 줄 알았는데 말을 못 먹습니다.
당신이 제 가장 깊은 그리움
까멘땀스님 어서 오십시오. 기가 막힌 멋진 수죠.
상에서.
이거 포를 그냥 주신다 이제.